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 옆 사람 축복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망대로 시작합시다. 예, 어, 우리 신앙 고백합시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여러분이 성찬식도 참석을 하셨는데 어, 사실 요즘에 성찬식이 되게 간소화되고 있어요. 여, 여러분도 아까 보시다시피 한 이십 분, 삼십 분 동안 계속 이 떡, 떡과 이제 포도주를 같이 나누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교회는요, 그냥 들어갈 때 빵이랑 포도주 줍니다. 그리고 들고 있다가 같이 기도하고 그거 먹고 이렇게 하거든요. 어, 근데 저희, 우리 교회는 좀 그 의식을 되게 좀 고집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그 시간 속에 사실 저와 여러분이 기도로 참여하기를 원해서. 근데 우리가 좀 기도를 안 하고 멍하게 있죠, 그죠? 가끔 포도주 먹고 아까 어떤 분이 으아 이러던데. 네, 그래서 그 의미를 분명히 아는 게 중요해요. 왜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앞으로 오실 분도 아니고 예전에 역사하셨던 분도 아니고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재형으로 하나님을 믿고 누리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더 깊이 깨닫기를 바라고요. 어, 제가 지금 요즘에 조금 관심 있는 게 에이아이거든요. 에이아이를 전 분야에 이제 적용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시점이 올 거다. 그때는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순수 학문들 그리고 순수 기술들이요, 이제 다 무너진대요. 예, 이제 에이아이와 접목되지 않으면은 이거를 빠르게는 십 년 안에 안으로 보고 있고, 어, 또 더 짧게는 또 막 오 년 안에 그렇게 된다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이미 뭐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에이아이가 아닌, 아닌 플랫폼으로 이제 순수하게 써서 낸 과제는 찾아보기 힘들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학생들부터 다 쓰고 있죠. 어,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를 두고 그런 변화를 우리가 이렇게 유연하게 해, 유연하게 했지만 이 선교에 있어서도 마찬가지. 에이아이를 도입했다 해야 된다가 아니라 이 시대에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특별히 이번 주는 이제 선교라는 주제로 계속해서 진행될 예정인데, 여러분에게는 선교, 여러분 선교 왜 하십니까? 선교 왜 할까? 이게 이번 주제거든요. 근데 이게 렘넌트의 의견 때문에 이렇게 나오, 나오게 된 확정된 주제예요. 여러분 선교 왜 하십니까? 어, 이 당시에 이스라엘에는 본교회가 있었어요. 예루살렘 교회가. 여기에 예수님의 제자들, 가룟 유다는 뭐 죽었고 그 다음에 세워진 맛디아까지 열두 제자들이 다 있었어요. 예루살렘에. 그러니까 본교회입니다. 굉장히 큰 교회죠. 여기에 이제 계속 전도가 되고 하니까 사람들이 몰려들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이방인들을 못 살려요. 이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 자체가 도저히 이방인을 살릴 수가 없어요. 유대 사상 때문에 우리는 선택받았는데 너희는 선택 못 받은 짐승들이잖아. 이 여기서 생각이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예루살렘의 그 역사를 이제는 안디옥에서 일으키시는 거예요. 안디옥에서 처음으로 바울과 바나바가 선교사로 파송되거든요. 다른 지역을 두고 아무리 사람이 많고 경제력이 있고 응답을 많이 받았어도 그게 펼쳐질 수가 없는 그들 때문에 하나님이 안디옥 교회를 세우시고 선교사를 파송하셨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과정이 막 이렇게 순탄치 않았죠. 스데반 집사님 막 순교하시고 어려움을 통해서 그들을 흩으시고 모으셔서 안디옥 교회를 지으시고 그들 통해 선교하게 하셨어요. 이때부터 이제는 이들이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의 믿음이 이스라엘만 보는 게 아니라 로마까지 보는 굉장한 규모와 그릇을 가진 전도운동이 됩니다. 사람이 뛰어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뛰어나신 거죠. 하나님의 뛰어나심 앞에 인간이 생각으로 딱 한계가 있었는데 그 한계가 벗어나 버리니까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근데 출애굽기를 보니까 모세가 그래요. 그 유월절 의식 같은 거 참여할 때 원래는 정, 전통 의식 할 때는 이방인들 참석 못하게 됩니다. 근데 그 노예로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하다가 이제 출애굽할 때 있잖아요. 그때 그 이방인들에게요 유월절 참여하라고 해요. 그리고 특별히 남자들은 할례 참여, 할례하고 참여해라. 이미 이방인들 전 세계 복음화가요 출애굽 때부터 있었어요. 하나님의 뜻은 그때부터 있었어요. 하나님이 이미 온 열방과 모든 민족을 향해서 가라고 말씀하시고 승천하셨는데 이들은 여전히 생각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왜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뭔가 멈춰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멈춰 있으면 뭐가 오냐면 반드시 매너리즘이 옵니다. 내가 이거 계속 해야 되나 이거. 그러다가 이제 스트레스 받는 일 하나 오면은 이제 스스로 이제 힘들어지죠. 지치죠. 어, 저의 상태를 얘기합니다. 저, 제가 가졌던 상태를요. 그래서 중요한 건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돼요. 여러분이 선교를 바라보고 현장을 바라보는 여러분의 생각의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돼요. 관점이 완전 바뀌어버려야 돼요. 아, 내가 돈을 많이, 많이 벌어가지고 헌금을 많이 해서, 예, 선교의 아주 극히 일부분이에요. 더 중요한 건 뭐냐? 내 인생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내 생각이 하나님께 드려지고 그때부터 시작이라니까요. 예. 어, 여러분 생각의 전환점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번에 우리 세계 선교대회 주제도 전환점이에요. 전환점. 삼백 퍼센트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을 두고 우리가 전환되어야 된다. 어, 근데 그 에이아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에이아이 그 전문가가 얘기하더라고요. 어느 정도 에이아이를 많이 쓴 사람들은 꼭 질문해보래요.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말의 패턴이나 또 내 어떤 성격, 그리고 그런 성격을 보완할 수 있는 좋은 방향과 방안이 있으면 말해줘. 그러면은 정확하게 알려준대, 에이아이. 그러니까 그동안 내가 했던 질문들을 얘가 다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예. 좀 무섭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막 되게 정확하게 전문가가 그 얘기를 했다니까요. 에이아이를 그냥 내가 원하는 답만 얻기보다는 나를 발전시키는 방향으로 한번 질문해봐라. 근데 다들 소름 끼친대요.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내 약점, 나도 모르던 약점, 내 말투 속에서 나오던 숨겨져 있던 약점들을 얘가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네, 그만큼 이제 데이터가 많은 거죠. 어, 에이아이가 우리보다 우리 자신을 더 잘 알아요. 그럼 이제 저는 제가 생각할 때는 앞으로 에이아이에게 주도권을 빼앗기는 날이 오겠다. 어, 우리 대학 청년들은 더 예민하게 거기에 반응하게 되겠죠. 예. 근데 제가 볼 때는 좀 희망적으로 바뀌기보다는 좀 그 반대 방향으로 더 될 것 같아요. 인간의 어떤 존엄성이나 그런 정체성을 상실하는 방향으로 앞으로 가게 되지 않을까. 특히나 여러분은 여러분 능력을 두고 나를 평가하잖아요. 스스로를. 내가 얼마나 뛰어나고 인정받고 이런 건데 웬만한 에이아이 플랫폼들이 우리보다 훨씬 똑똑하다니까요. 지식 능력으로 볼 때. 그럼 우리는 어떻게 전환점을 삼고 나를 개발해야 되냐? 성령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이끄시도록. 여러분의 분야가 에이아이를 통해서 더 풍성해질 수는 있습니다만은 한 영혼을 살리는 건 불가능해요.
제가 에이아이 플랫폼을 가지고 야, 내가 지금 이런 상태인데 슬픈 상태인데 나를 위로해주는 말씀 해줄 수 있어? 그러니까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메시지를 다 묶어가지고 와, 듣기만 해도 기분 좋은 메시지 해주더라고요. 여러분, 그거 성령이 역사하시는 메시지 맞습니까? 아니면 내 만족을 위해서 늘어놓은 메시지입니까? 앞으로 메시지도 그렇게 픽할 거예요, 사람들이. 나의 선택 속에 하나님 말씀을 둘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은 그러시면 안 돼요. 하나님의 선택 속에 내가 있음을 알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속에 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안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어린 양 피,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어린 양 피인데, 우리가 질문해야 될 게 왜 오직 예수냐 이거죠. 예수 그리스도 말고는 왜 안 되냐? 어, 하나님이 출애굽을 하게 하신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들은요, 영적으로 실패한 상태예요. 영적으로 실패한 건 어떤 상태입니까? 영적, 영적인 질병, 정신병 시대. 어, 내 마음과 생각과 삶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고, 이 사단의 그 흐름 속에서요, 이 발전되는 의학과 과학으로도 막을 수 없는 인간의 상태. 이제는 더 사람들이 꽁꽁 숨기는 것 같아요, 자기 상태를. 성공이라는 모습으로. 인스타에 나온 그 사진 중에 육십 퍼센트는 믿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냐, 자기 얼굴부터 해가지고요, 사실상 거기에 담겨져 있는 삶이 우리 삶을 다 드러내고 있지는 않잖아요. 기쁘고 행복하고 그런 멋들어진 삶만 드러낼 뿐이지 그 이면에 숨겨진 진짜 병들린, 병 걸린 나의 모습을 드러내지는 않는단 말이죠. 예. 뭐 술잔을 기울이지만 술에 중독되어 있는 모습이 안 나온다 이런 말도 있는 것처럼 오늘날 매체가 그렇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 문화의 흐름 속에서 우리도 모르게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 우리도 있잖아요. 믿음을 가졌지만 우리의 약점인 모습들도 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서로 서로 숨기고 사는 거예요. 누군가를 진짜 영적으로 드러난 그 사람을 치유해주고 돕고 살리고, 혹은 드러나지 않았지만 언젠가 하나님이 드러내실 그 시간을 두고 기도하면서 그 사람을 돕고 기도해주고. 예. 여러분, 그렇게 되고 있습니까? 삶이요. 아니면 그런 영적인 여유 없이 우리, 우리도 어쩌면 영적으로 하나님과 소통되지 못하는 상태에 있지 않습니까? 질문해 보셔야 돼요. 왜 영적인 실패를 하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쫓아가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원하는 어떤 물질적인 풍요, 성공 따라가는 거죠. 우상 때문에 왔고 우상으로도 막을 수 없는 재앙이 계속 늘어나죠. 개인과 가정과 현장, 누구도 막을 수가 없다니까요. 여러분, 제가 수요예배 때 말씀드렸잖아요. 수요예배 맞나? 아, 어, 아, 금요기도회 때 얘기했구나. 사람인이라고 천사백만 명이 자기 취직하려고 가입해놓은 그 알바 플랫폼이잖아요. 거기 들어가시면은 오늘의 운세 해가지고 떠요. 그냥 오늘의 운세 봐주나 보다 뭐 어디든 있으니까. 근데 거기는 어, 분당 이천 원, 분당 삼천 원 해가지고 실제 무당이랑 대화를 하게 해줘요. 그 플랫폼이 있어요. 그 무속인이 막 내가 하고 싶다, 타로점 그 점수가가 내가 뭔가 등록하고 싶다, 무료예요. 등록하는 것도. 청년들의 가장 갈급하고 힘든 부분을 파고 들어가지고 사단이 거기다가 무속을 심어버리는 거예요. 이거야말로 재앙 아닙니까? 인간이 스스로로, 스스로 귀신 앞에 가는 거예요. 내 인생을 맡기는 거죠. 내 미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 분당 삼천 원이라니까. 잠깐 대화하고 나면 몇만 원씩 나가버린대요. 돈이 없어가지고 돈 벌려고 들어온 청년들이 거기서 수십만 원을 써버린 거예요. 자기 미래 궁금하니까. 거기 아래 댓글 보셨습니까? 하, 답을 얻었습니다. 너무 우울했는데 보살님 참 대단하시네요. 계속 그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어, 저도 댓글 달고 싶었어요. 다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입니다. <laughs> 달고, 달고, 달고 싶었는데 어, 오늘날 그 흐름이 그래요. 결국에는 불신자들이야 사단의 당연한 노예요 종노릇하고 사단이 아비 노릇하지만 하나님 자녀들조차도 세상 앞에 노예예요. 돈 때문에 살아가고 죽지 못해 살아가고. 우리를 빨리 점검해 봐야 됩니다. 왜 하나님이 출애굽하게 하셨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그들의 우상을 만들고 그들을 돕는 노예 생활했다니까. 사백삼십 년 동안 무려 자기 나라의 모습도 잊어버리고 민족의 그런 자부심, 자존심, 하나님을 믿는 그런 믿음, 실, 그런 신뢰함 이런 거 다 잃어버리고. 이걸 이기는 방법은 오직 어린 양의 피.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른 거 의지할 필요가 없어요. 우상의 필요가 없어져요. 내가 원하고 바라고 내가 이루고 싶은 삶들 여러분 안에 있습니까? 좀 죄송하지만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예. 내가 원하는 거 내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안 돼요. 예. 오히려 그 마음과 생각을 틈타가지고 우리의 삶을 방해합니다. 당장 우리는 배고프면 배, 배 채우고 싶어 하잖아요. 그걸 파고들어서 사단이 뭐라고 합니까? 야, 말씀 같은 거 보지 마. 지금 여기 있는 돌 떡으로 만들어서 그 지금 배 채우는 게 더 중요하잖아. 그게 중요하지 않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야, 너 하나님 자녀라며. 너 왜 이렇게 능력이 없냐? 뛰어내려봐. 하나님이 지켜주시겠지. 왜 이렇게 능력이 없어? 사단이 계속 자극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뭐라고 해요? 너 나한테 절하면 이거 세상 다 줄게. 보이는 거 내가 다 줄게. 결국 우상숭배에 만들어. 오직 예수 아니면요, 우리도 하나님 자녀의 신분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어요. 세상 앞에 내가 살아가는 것 자체가 사단의 지금 어마어마한 시스템 틀 안에 있기 때문에, 특히 우리 대학 청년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피 발라져 있는 그 집은요, 절대로 죽음의 사자가 틈탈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재앙이 어, 재앙을 이긴 거죠. 예수 그리스도 말고는 없다니까요. 어, 지금 현장에서 우리 중직자나 우리 렘넌트나 청년들 통해서 이렇게 연결된 분들 보면은 영적으로 되게 갈급하고 힘든 분들이, 근데 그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답을 얻는 거 있죠. 옆에서 우리 믿음 가진 이 멤버들이 야, 그거 문제 아니야. 누가 봐도 문제인데 문제 아니야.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얘기를 해버려요. 죽음의 사자가 눈앞에 와 있어요. 시대 재앙이 와 있는데 문제 아니야. 이번 주에 그 제 교회를 나간 청년 한 명이 누구한테 전화를 했대요. 해가지고 야, 거의 그리스도, 우리 교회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그렇게 얘기하는데 문제가 문제 아니라고 하는데 야, 문제더라 이렇게 얘기했대요. 그래서 제가 아, 예배라도 좀 제대로 드리고 같이 나누면서 그런 고백을 했으면 참 좋았겠다. 왜냐면 예배에 계속 실패한 상태로 지금 몇 개월째 있다가 지금 교회를 못 나오게 된 거거든요. 근데 다른 교회에 가서 그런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제가 아, 진짜 그리스도를 체험하지 못하면 그럴 수도 있겠다. 예, 오히려 좀 기도가 되더라고요. 그 교회에서라도 진짜 오직 복음 그리스도 체험했으면 좋겠다. 자기 인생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 예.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정말 완전하신 하나님 맞나? 내가 의지하는 하나님이 정말 완전하신 하나님 맞습니까?
네. 근데 저는 어느 때는 내가 믿는 하나님이 완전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 맡긴다고 해놓고 내가 걱정 다 해. 하나님께 맡긴다고 해놓고서 내 인본주의 다 써. 내 방법도 해. 야, 이게 뭐지? 아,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믿질 않는구나. 근본적으로 저를 질문하게 되더라고요. 또 반대로 하나님이 어느 날은 진짜 말씀 속에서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때는요, 제가 걱정이 진짜 없어져요. 누가 막 시비 걸어도 있잖아요. 웃으면서 기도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이 저를 넘어서게 하시는 거예요. 나를 넘어서. 오히려 현장을 두고 기도하고 살리게 하시고. 비로소 이 어린 양 피 바른 이 사건, 유월절 이 사건 때문에 새로운 시작이 시작되죠. 여러분 인생이 정말로 전환점을 갖는 그 순간이 언제냐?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여러분의 절대망대로 세워지신. 여러분이 믿는 구석은 뭡니까? 어떤 가정적인 배경입니까? 아니면 내가 가진 실력이요? 내가 가진 어떤 경제력입니까? 예. 그리고 나만의 스타일, my style 있잖아요. 고집하는 것들. 예. 그걸로는 절대로 시작할 수가 없어요. 그걸 뭔가 내 인생의 새로운 기점으로 삼았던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다 실패했어요. 왜냐하면 사단이 반드시 틈을 타요. 그 틈을 가지고. 그 사단은 이길 힘이 없었던 거예요. 중요한 건. 믿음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믿음도 중요하지만 믿음의 흐름이 있습니다. 말씀도 중요하지만 말씀의 흐름이 있어요. 내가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흐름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흐름 놓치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흐름 속에 우리가 같이 있는 거예요. 어, <clears throat> 이렇게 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보장하시는 삶이 된단 말이에요. 그게 광야 생활이든 가나안 정복의 그런 힘든 순간이든 상관없이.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 믿고 하나님께 이 그리스도께 맡긴 인생은 어떻게 됩니까? 질문이 없어지죠. 내가 무엇을 위해서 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이런 질문들이 없어져요. 저는 이걸 근본적인 행복한 상태라고 믿어요. 어, 아니 저희 저희 아들 딸은 그래도 감사하게도, 물론 이제 둘째는 말도 못하지만 첫째가 저한테 아 이제 뭐 먹고 살아요? 이런 질문 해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책임지니까 엄마 아빠가. 정말로 하나님이 내 인생 책임지신다 그러면 그 질문 안 합니다. 어떻게 살지? 뭐 하면서 살아야 될까? 내가 왜 살지? 모든 그 뭐죠? 그 자살의 질, 첫 질문이 그거라며요. 왜 살아야 되지?
여러분, 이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얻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답을 얻으시기를 바라요. 아무리 치열한 전쟁 속에서도 또 힘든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여기에서요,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날마다 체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말도 있어요. 하늘을 보면은 하나님이 느껴지는데 땅만 보고 간다고. 우리의 시선이 늘 삶과 땅에 머물러 있어요. 육신의 삶에 머물러 있어요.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그 사람인 그 그것도 보면서 우리나라를 하나님이 정말로 진짜 말도 안 되게 발전시켜 주셔가지고 우리나라 땅 크기 얼, 얼마인지 아시죠? 또 인구수가 얼마나 되는지 아시죠? 근데 선교사 파송 숫자로 보면은 우리나라가 사실 미국을 능가했는데 어 이제 뭐 정확한 통계가 이제 없다 보니까 한때는 미국에서 막 어마어마한 숫자가 이제 파송이 됐지 않습니까? 전 세계로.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어떤 정확한 통계가 지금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표면적으로 봐도 있잖아요. 계속해서 선교사를 파송하는 축복된 나라 우리나라. 거의 천만 명의 국민들이, 물론 뭐 이단 사이비 이상한 사람들도 있지만 천만 명의 기독교인들이, 칠백만 명 불교, 뭐 이백만 명 원불교 막 이렇게 있는데 그 가운데서도요 그리스도의 십자가 가지고 복음 전하는 나라, 선, 전도와 선교의 강국으로 세우셨는데 그와 함께 이 기술의 플랫폼을 가지고 이단 사이비 잘못된 우상 문화 다, 다 발전해버렸어요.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쓰여지지 않으면 사실상 우상을 위해서 쓰여지는 거예요. 사단을 위해서 쓰여지는 거죠. 비티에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선교사님은 비티에스 얘기하면서 선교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너무 호의적으로 받으니까. 근데 사실 비티에스가 복음 문화는 아니잖아요. 여러분과 제가 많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번 주에 선교라는 주제를 두고 내가 왜 오직 그리스도 돼야 되지? 결론적으로 부활의 능력. 여러분, 부활의 능력을 어떻게 누리실 겁니까? 부활하신 예수님, 아까 잠깐 말씀하셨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 공간과 시간의 제약이 없으셨어요. 그래서 동시에 여러 군데 나타나시기도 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 믿고 부활을 받던 사람이 오백 명입니다. 그 사람들에게 나타나실 때 이렇게 순회하면서 아, 내가 저기 좀 가보자 이렇게 안 하시고 사라지셨다가 갑자기 나타나시고 이랬어요. 오백 명에게 보이셨단 말이에요. 그 몸을. 그래서 사람들이 아, 하나님의 살아계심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구나를 확신하게 됐단 말이에요.
어, 이미 시공간 초월로 예수님께서요, 안 계신 곳이 없었고 그 제약을 받지 않고 역사하셨단 말이에요. 이 부활의 능력을 누리는 실제는요, 성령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머물러 계셔서 늘 함께 하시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은 이십사 시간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리라. 그런데 이 성령을 우리가 어떻게 해요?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필요로 하는 기도 잘못하면 내가 강화됩니다. 내가 원하는 거, 내가 필요로 하는 거. 사실 내가 필요로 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말씀에 이미 선포됐어요. 이번 주에는 여러분 정확히 말씀드리면 부활의 능력 대신 성령 하나님께 내 인생 맡겨라 이거거든요. 그것만큼 완벽한 승리, 이미 승리한 건 없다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말씀 붙잡고 기도하기를 힘쓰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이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다른 어떤 기준이 없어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어, 어떤 분이 자기가 가진 장애가 있었는데 신비하는 교회 가가지고 막 기도하고 막 하니까 걸었어. 잠깐이지만 걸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이 복음을 들었고 괜찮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걸 쫓아가더라고요. 왜냐, 내가 나았으니까. 네. 우리는 그렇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됐다가도요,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또 가게 돼 있어요. 그게 온전한 믿음 맞습니까? 바울처럼 자기가 가진 질병이 치유되지 않더라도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를 누리고 전할 수 있으면 나는 그것으로 가장 행복한 자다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번 한 주 동안 어린 양 피로 우리에게 표적으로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직되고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하신 성령으로 부활의 능력을 누리는 우리 모든 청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우리 <clears throat> 주님 말씀하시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